이렇게 찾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에요.
식객 악귀가 식당에 쳐들어와 자신의 체중과 비슷한 양의 음식을 전부 해치웠다? 설마 꼬리님이 한 건 아닐까요? 꼬리님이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그냥 먹튀하다가 잡힌 범인이 된 핑계 같아요.
그럼 이건요? 한정판 공포 환상극에서 미스터리 사건 발생. 환상극 관람 후 7일 사이 관객들에게 아군이 끊이지 않아. 예전엔 저도 담력을 키우기 위해 공포 환상극을 많이 봤었죠. 그럴 때마다 꼬리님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절 깜짝 놀라게 만들곤 했어요.
패밀리님들, 이건 그냥 루머인 것 같은데요? 환상극 판매량을 올리려는 홍보일 수도 있고요. 곽향님은 몇 시간 동안 나부기담을 보고 있어요. 게다가 이상한 사건을 발견할 때마다 혹시 꼬리님이 한 일일까요? 라고 물었죠. 꼬리님도 참 바쁘겠어요. 온갖 악행은 다 저지르고 다니니 말이에요.
꼬리님이 아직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정말 살아있는 거라면 왜 절 만나러 오지 않는 걸까요?
맞아요. 오랫동안 함께 지낸 사이니까 함께한 추억이 얼마나 많겠어요. 설령 떠난다 해도 작별 인사는 하러 오겠죠.
그리고 설령 꼬리님이 없다 해도 곽향님은 대단한 판관이라고요. 지금까지 작전이 모두 성공한 걸 보면 알 수 있죠.
고마워요. 이렇게 칭찬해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두 분의 도움과 응원이 없었다면 전 두 분과 함께 다니면서 점점 자신감을 얻긴 했죠. 그래도 꼬리님이 제 곁에 있던 나날들이 그립곤 해요. 그때 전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겁쟁이일 뿐이었어요. 바람만 불어도 숨어버리는 겁쟁이요. 그때마다 꼬리님은 절 혼내면서도 대신 모든 걸 해결해줬었죠.
오빠 같은 존재였단 말이죠? 굉장한 악연이네요.
여기 좀 봐봐요.
설마 꼬리를 찾았나요?
또 꼬리님이 저지른 짓 같나요?
꼬리님 얘기는 다음에 다시 하고요. 이것 좀 보세요. 분명 세양이 저지른 짓이에요.
어서 가보자. 시간이 지체되면 더 번거로워질 거예요.
다들 조심하세요. 굉장히 강하고 공격적인 새양 같으니까요.
이봐, 진정하라고!
내가 방금 전 배운 초식이야. 이걸로 널 죽여버리겠어!
외부인은 접근 금지입니다. 여긴 위험해요.
우리가 외부인은 아니지 않나요, 판관님?
넌 소상 그리고 판관님? 아니, 너 왜 시황사 사람이랑 함께 다니는 거야?
한두 마디로 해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일단 눈앞에 닥친 문제부터 해결하죠.
웅기군님, 지금부터 이 상황은 시황사가 해결합니다. 협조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판관님. 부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저희가 잘 조절해 볼게요.
판관님, 이 친구 괜찮은 거 맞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데 손발에 경련이 일고 말투도 어눌한 것이 뭔가 망상에 빠진 것 같은데요.
온몸에 힘이 다 빠져나간 것 같아요.
옹기구님, 괜찮나요? 제 질문에 대답 좀 해볼래요? 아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조금 기억이 나긴 합니다. 아, 잠시만요. 단정사 쪽에 흉물이 출몰했다는 신고를 받고 대장의 명령으로 이곳에 출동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 참 이상하죠? 글쎄, 제 무기가 갑자기 저한테 말을 걸지 뭡니까? 저한테 무예를 가르치면서 이 공격은 겉멋이 들었다, 이 공격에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몸에 힘을 빼라고 자기가 직접 적을 처치해주겠다고 했죠.
말하는 게 저희 어머니랑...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이 사건도 분명 세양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렇게 지시대로 움직였더니 확실히 공격이 날카로워진 것 같더군요. 그런데 무기는 제가 재능이 없다고, 아무리 훈련해도 늘지 않을 거라고, 자신의 위력을 끝까지 끌어낼 수 있는 새 제자를 찾을 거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주위를 둘러보니 검을 든 아이가 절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어려서부터 무예 수련을 하는 건 나부에서 아주 흔한 일이에요. 하지만 검을 든 아이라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람만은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정신을 차려보니 알아볼 수 있었죠. 그 아이는 장군의 부하 연경이었어요.
휴, 차라리 제가 틀렸으면 좋았을 텐데.
제 검의 말을 들으니 갑자기 승부욕이 불타오르면서 저도 모르게 연경을 향해 공격이 나가더군요. 연경이 절 봐줬죠. 전 공격하는 모습을 보기도 전에 바로 쓰러졌으니까요. 그러자 제 눈앞에 이상한 광경이 펼쳐졌어요. 연경은 검과 이야기를 나누듯 고개도 돌리지 않고 발길을 돌리더군요. 그리고 제 무기도 다시는 말을 하지 않았죠.
이런...
이 친구는 제가 돌볼 테니 어서 쫓아가세요.
이건 연경의 검이에요. 옹기군 연무장에서 휘두르는 걸 봤어요. 연경의 무기는 공조사에서 만든 명검이라고 했어요. 주인과 감응할 수 있죠. 주인이 후퇴하거나 공격할 때 마치 영혼이 있는 것처럼 보검도 함께 움직여요. 연경이 위험에 빠진 게 분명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와서 구조 요청을 하죠.
위험이요? 소사씨, 그렇게 무서운 말씀하지 마세요. 천재소년의 검술로 당해내지 못할 유물이 있을까요?
그건 저도 모르죠. 새양 같은 괴물은 아무리 날카로운 검으로도 벨 수 없잖아요.
이걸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불길한 말이면 하지 말아줄래?
방금 전 그 웅기군을 만나보니 위험한 건 연경 씨가 아니라 바로 그거예요.
이 검을 따라가야 해요. 사태가 악화되기 전에 영경님을 찾아내야 한다고요. 여기가 바로 기룡단으로 통하는 다루터예요. 검의 움직임을 보아하니 영경님은 기룡단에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무작정 가도 정말 괜찮은 거예요? 설령 새양에게 빙의되지 않았다 해도 연경은 온기군에서 제일 가는 검객이라고요.
쏘쏘, 겁먹었어? 내 생각엔 이번 새양은 저번에 싸웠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한 것 같아. 나름 필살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해서 나도 무서워.
무슨 소리야? 난 걸음마를 뗄 때부터 어머니한테 검술을 배웠어. 장군님의 애제자보다야 못하겠지만 전투를 치르기 전에 겁부터 먹진 않는다고? 그건 온기군의 명예와 가문의 검법을 모욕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하지만 조금 무섭긴 해. 연경의 몸에 빙의된 새양이 갑자기 폭주라도 하면 모두를 지킬 수 없을 테니까.
저번 시왕사 작전부터 장군님께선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셨죠. 이제 저희가 은혜를 갚을 차례예요.
또한 판관으로서 세양이 그분의 몸을 차지해 되돌릴 수 없는 실수를 하는 것도 지켜볼 수는 없고요. 소상씨, 계내빈씨, 그리고 무명객님, 부디 절 도와주세요. 연경님이 바로 저 기룡단에 있다는 거죠? 무명객님, 어서 가요.
기룡단에 왜 검이 이렇게 많은 거지?
분명 세양이 만들어낸 환각일 거야. 지금 방울을 흔들어야 하는 거 아니야? 환상에 갇힌 연경 씨랑 대화가 가능할 수도 있잖아.
환각인가? 다들 이걸 볼 수 있다는 건 전부 환각에 빠졌다는 걸 의미하겠죠? 당황하지 마세요. 제 생각에 이 검진은 허구의 무기고 보물인 것 같아요. 고개를 들어 아무 검이나 바라봐도 수많은 초식이 제 눈앞에 펼쳐지죠. 그 힘은 무궁무진하고 과거 제가 배운 어떤 것보다 뛰어나요. 게다가 어찌나 너그러운지 더 높은 경지에 오르고 싶어하는 모든 이들을 반기죠. 알고 있어요. 이건 세양이 꾸며낸 환상이죠. 장군님께서 절 시왕사 작전에 파견하신 덕분에 당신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도 대충 알고 있습니다. 이 천하에서 온 도깨비 불은 악의가 없어요. 거울처럼 인간의 마음을 비출 뿐이죠. 이 앞에 마주한 이의 마음이 순수하다면 그 현혹에 빠질 일은 없을 겁니다. 마치 지금의 저처럼 말이죠. 정신을 집중하니 이 검진에서 더 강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제 말이 맞죠, 용거 선생님?
용거? 그 세양의 이름이 용거인 거야?
네, 용거 선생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제가 시전하는 검법의 약점과 더 높은 경지에 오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용거 선생님을 모시고 기룡단으로 왔어요. 여긴 제가 가장 큰 시련을 겪은 곳이거든요.
소년이야, 내가 있으니 모든 게 달라질 것이다. 음월 용준도, 그 스텔라론 헌터도, 너에게 초식을 가르쳐준 그 여자까지도 넌 이 모두를 초월할 수 있는 무한한 힘을 손에 넣게 될 것이다.
모두를 초월할 수 있는 무한한 힘. 다들 마침 잘 오셨습니다. 방금 전 검진에서 꽤 많은 걸 배웠는데 여러분들을 상대로 한번 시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군요. 제 성장 여정의 초석이 되어주세요. 연경, 배움이 부족해 번번이 패배를 겪었습니다. 이제 용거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았으니 분명 성장했겠죠.
왜 갑자기 싸우는 건데요?
여러분, 대련은 진지한 마음으로 임해야 하는 법, 최선을 다해주세요.
정신 차려! 우린 너랑 싸우고 싶지 않다고!
제 욕심일지 모르지만 저와 함께 싸워주세요. 아, 다들 실력이 엉망이군요. 더 싸우는 건 의미가 없겠어요.
그렇다면 왜 그들을 죽이지 않았나?
죽이다니요? 그저 대련 아니었나요?
승자는 살고 패자는 죽는 법. 전장의 법칙은 우주의 법칙과 다르지 않다. 검술은 승리의 예술이며 오직 승리를 거둔 검법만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지. 패배한 검법은 모두 세월의 불모지에 묻혔다.
하지만
지금 내 말을 거역하는 것이냐? 무의미한 자비는 거두라. 잡념 하나 버리지 못한다면 어찌 성장할 수 있겠느냐? 검을 들어라.
하, 뭐? 승자는 살고 패자는 죽는다고? 고상한 척하면서 검법 승패에 대해 말하지만 넌 결국 인간을 네 입맛대로 조종하고 타인의 승부욕을 이용해 사륙의 욕망을 채우는 괴물이야! 내가 쥐고 있는 이 한원검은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갑으로 어머니께서는 이 검을 나한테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검은 부러져도 의자는 굽지 말라고. 그 말이 무슨 뜻일까 오랫동안 고민했었는데 오늘에서야 알 것 같아. 어머니께서 하고 싶은 말씀은 아마 검은 부러져도 의지는 굽히지 말라셨겠지? 효의 영경, 아직 승부는 안 났어. 더 이상 싸우는 건 의미가 없다고? 네 멋대로 결론 내지 마!
<laughs> 저 계집애 투지 하나는 마음에 들군. 계속 싸우고 싶은 것 같은데 소년이야, 어떻게 할 것이냐?
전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소상씨.
이건 온기군들끼리 벌이는 결투예요. 저도 부끄럽지 않겠지만 이대로 동료를 버리는 건 온기군에 그리고 제가 든 검에 먹칠을 하는 꼴 아니겠어요? 솔직히 저도 얼마 버티지 못할 거예요. 그러니 어서 장군님을 모셔오세요. 장군님이 도착하기 전까지 절대 쓰러지지 않을게요.
쏘쏘, 우리 쏘쏘 정말 너무 바보 같아. 하지만 영경 씨의 앞을 막아서는 그 뒷모습은 너무 멋졌어.
명관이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장군께선 지금 유원에 계신다고 합니다. 서둘러야겠어요. 지금 상황에서 영경님을 환각에서 깨울 수 있는 사람은 장군님 뿐이겠죠?
왜 그래? 왜 이렇게 헐떡이는 건가?
검법을 가르친다는 명분으로 사람의 마음을 조종하는 세양이라고? 나 대신 가르침을 줄 수 있다면 나쁘진 않겠지만 승부욕이 너무 뛰어난 유물인 것 같으니 연경에겐 오히려 해가 되겠군.
그럼 장군님, 어서 출발하죠. 너무 늦으면 소상씨가...
알고 있어. 하지만 떠나기 전에 저기서 엿듣고 있는 부연에게 물어야 할 게 있네. 넌 용고에 대해 알고 있지?
물론 용거는 유원의 검객, 조각들 중에서 가장 잘 싸우는 자기도 하지. 그런데 연경이라는 검객은 누구지?
내 제자다.
<laughs> 어쩐지 네 몸에서 슬픔의 냄새가 난다더라니. 아, 알겠다. 무능한 제자를 구하기 위해 스승이 직접 나서는 건가? 용거가 부러운걸.
넌 슬픔의 냄새만 느낄 수 있을 뿐 슬픔의 이유를 알지 못해. 제자가 강해지고 싶다는 욕심에 잘못된 지름길을 선택했으니 이건 스승인 나의 실책일세. 이게 바로 지금 내가 슬픈 이유지.
여기서 여유로운 척할 시간이 없을 텐데. 용거는 살성이 강한 새양이야. 완전히 침식되면 가족도 알아보지 못할 테니 스승 따위 기억할 리가 없지. 빨리 가봐. 제자와 스승이 서로 싸우는 꼴을 어서 보고 싶으니까.
기룡단에서 소상이 우릴 기다리고 있네. 어서 가지.
신책부 효의도 별거 아니네. 솔직히 네 한 방이면 내가 나가 떨어질 줄 알았거든. 지금까지 버틸 수 있을 줄은 몰랐어. 나도 나름 강하잖아.
소년, 망설이고 있구나. 넌 내내 망설이고 있어. 딱 봐도 실력이 하늘과 땅 차이거늘 이렇게 많은 시간을 허비하다니 검객으로서 자존심도 없는 거야? 기룡단에서 겪었던 참패가 지연되길 바라는 거야? 이제 손을 쓸 때다. 적의 피만이 검을 물들인 지옥을 씻어낼 수 있어!
연경은 공격하지 않을 거야.
장군.
소년이여, 내게 검을 가르친 이가 왔군. 저자의 가르침 덕분에 넌 탄탄대로를 걸어왔지. 그러나 최근 넌 인생 최대의 시련을 겪었고 검술에 대한 자신감도 흔들리고 있어. 장군이 내게 실망할까봐 걱정이겠지. 장군이 원하는 사람이 되지 못할까봐 걱정일 거야.
자, 저자에게 내가 가르쳐준 초식을 보여줘. 성장한 내 모습에 분명 크게 기뻐할 거다. 보여주거라. 선주에게 승리를 가져다줄 네 검을 말이야.
제가 이 검으로...
연경이 내게 뭔가를 증명하기 위해 검을 뻗을 리가 없어. 난 연경을 믿네. 이건 연경이 항상 이길 거라고 생각해서가 아닐세. 언젠간 무의미한 승부욕에서 벗어나 스스로 검을 휘두르는 진짜 의미를 찾게 될 거라는 걸 믿어서지. 즐거움을 위해서도 좋고 누군가를 구하기 위해서도 좋고 적을 죽이기 위해서도 좋아. 그 이유는 무조건 본인이 알아내야 해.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지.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한 발을 내디딜 때인 것 같네.
장군,
승패에서 벗어나라고. 그건 죽은 자와 패자를 위로하기 위한 핑계에 불과하다. 기룡달에서 참패했던 기억을 떠올려라. 죽음의 문턱에서 배회하던 그 느낌을 떠올려. 그때 스텔라론 헌터의 검이 네 몸을 관통했다면 넌 지금 이 순간 승부의 의미에 대해 생각할 기회조차 없었을 테지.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스스로의 한계를 돌파하고 모든 족쇄를 깨부숴야 할 때다. 네 스승, 네 가능성을 가둬두기만 하는 저 장군을 향해 검을 뻗어라!
장군, 검수를 보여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장군님께 정식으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용거 선생님, 이 자리에서 이 검진을 향해 당신에게 도전하겠습니다.
내 기대를 이렇게 저버리다니. 애송이 자식, 분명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그릇이거늘 참으로 아쉬워. 사념이 네 발목을 잡는구나. 뭐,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널 가르치며 네 초식 하나하나를 속속들이 알게 됐거든. 도전장을 받았으니 당연히 받아들여야지. 네 형상과 네 초식으로 마지막 수업을 해주마. 네 검법은 이미 전부 다 알고 있어.
하늘이 너희
내가 직접 보여주마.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르그씨!
무정한 검이 어떤 위력을 가질 수 있는지 말이다.
연경, 됐어. 마음을 가다듬고 방해받지 말게.
알겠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제가 이겼군요.
좋아. 네가 이겼군.
후, 드디어 끝났네. 이제 호리병에 넣으면 되겠지?
장군!
나이가 드니 낯간지러운 말은 듣기가 힘들군.
여러분, 고맙습니다. 함정에 빠진 절 포기하지 않아주셔서요. 특히 소상 아가씨, 감사합니다.
참나, 새양한테 빙의됐던 사람들은 왜 다들 사과를 한대? 다들 사실 그냥 피해자잖아. 나쁜 건 제멋대로 누군가의 몸을 차지하는 새양이라고. 나야말로 고마워. 대결할 때 봐줘서. 진지하게 임했다면 진작 죽었을지도 몰라. 아니지? 요즘 내 실력이 확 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맞아. 깨어만 있다면 우리 소소는 누구보다 강한 사람이지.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나부 관보 일면에 기사라도 실어야겠어.
다들 매일 나 놀리는 재미에 사는 거지?
이번 사건에 대해 나부 기담에는 어떻게 발표할 생각이지? 신책부와 관련된 일이다 보니 모두...
그건 <laughs> 패밀리님과 상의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만족스러우시겠어요?
잘 포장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참 부끄럽네요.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더 지체하지 말고 어서 새양을 속형각 사진에 넣는 게 좋겠어요. 이 새양은 너무 위험해요. 행여나 도망칠까 무섭다고요.
그럼 나와 연경은 이만 가보지.
그럼 우리도 가죠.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소상씨 덕분에 살았어요.
사실 저도 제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잘 알아요. 연경은 있는 힘껏 새양의 현혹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치고 있었어요. 완전히 잠식당했다면 장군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버틸 수 없었을 거예요.
저도 궁금해요. 솔직히 한 명이 가도 되는 거잖아요. 패밀리님이 옆에 있었다면 소소 너한테 큰 도움이 됐을 텐데.
<laughs> 부끄럽긴 한데 솔직히 말하면 그땐 좀 흥분해서 그런 생각을 할 여유도 없었어.
왜 그렇게 성급한 거야? 단정사에서 진단이라도 받아봐야 하나?
이게 다 세 사람을 지키려고 그런 거잖아. 박향님도 지켜야 하고 레빈이 넌 그냥 일반인이니까 이런 일에 휘말리게 둘 수 없고, 그리고 이분은 신측부의 귀빈이니까 혹시나 무슨 병고라도 생기면 외교 문제로 번질 거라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남는 게 맞았어.
꼬리님이 있었다면 저도 마냥 짐이 되진 않았을 텐데.
아, 그런 말이 아니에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그래요. 마음에 담아두지 마세요.
소상씨 때문이 아니에요. 꼬리님도 제 곁에 없는 지금 저 같은 애가 시왕사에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요? 고민은 이만하는 게 좋겠어요. 내일은 아마 더 위험한 임무가 이어질 테니 다들 푹 쉬세요.